이분들 같은 경우는 사주에 돈복이 있는 사주이기 때문에 쥐띠분들 화이팅 하시고, 힘든 주기가 올해 이제 25년도만 조금 지나가면 26년도는 아주 운기가 좋다고 봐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화이팅 하시고 힘내세요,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그래서 우리 쥐띠 분들 중에서 좀 금전을 타고난 월생과 유난히 힘든 삶을 살아가게 되는 월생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우리 쥐띠 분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특징이 있다면 좀 어떤 부분이 있을지 간단하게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쥐띠분들은 손해날 장사는 안 하죠.
음, 음,
밑지는 장사, 바보짓은 안 해요.
음,
머릿속에 계산기 두들기고, 쉽게 말하면은 마이너스 플러스 다 하고 움직이시는 분이 있으세요.
음, 음,
그래서 쥐띠가 영리하다고 봐야 되겠죠.
음,
그래서 이제 뭐라 그럴까, 쥐띠 분들도 좀 예민한 구석이 좀 있다고 봐야 돼요.
아, 그럼,
또 예민하고 상처도 잘 받고, 또 그 쥐띠분들이 머리는 좋고 영리하나, 상처도 잘 받고 또 예민하고, 어떻게 보면 까칠하다고 봐야 되죠.
음,
말 표현을 한다면 예민하다고 봐야 되겠죠.
음, 음,
까칠하다.
음, 음,
그런 성향을 갖고 계세요. 근데 이제 뭐 20대, 30대, 40대 초반, 부모복이 없다고 보지는 않아요.
음, 음,
형제복이 없다고 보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자, 쥐띠야 뭐 점쟁이 아니라도 그건 마치지.
음,
나이 먹은 사람들 고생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음,
그런데 그 20대, 30대, 40대 생을 가지신 분들은 부모 덕이 없다고는 못 본다. 물론 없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부모 덕이 없다고 보지는 않다.
음,
돈복이 없다고 보지 않다.
음, 음. 그러면 선생님, 우리 이 쥐띠 분들 선생님 바라봤을 때 인생에서 가장 힘든 시기가 있다면 어느 시기에 좀 보통 어떤 일들로 좀 많이 찾아오나요?
네. 우리가 힘든 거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그 뭐라 그럴까, 중간중간 힘은 다 들어요.
네.
누구나. 누구나 뭐 고속도로만 시원하게 달리면 얼마나 좋겠어요.
네.
아스팔트 시원하게 달리면 얼마나 좋겠어요.
음,
인생을 살다 보면 넘어지기도 하고 아프기도 하고 상처도 받는 게 인생이잖아.
음,
그런데 이제 그 뭐라 그럴까, 그 쥐띠분들 같은 경우는 부부지간 남남이 왜 만나 살겠어요?
음,
행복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음,
남남이 뭐 서로 아껴주고 또 서로 어떤 그 뭐 보살핌 받고 보살핌 해주고 그게 인생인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 어떤 그 뭐 결혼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부부지간에 항상 껍데기 대고 산다고 그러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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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남의 옷 입고 있는 것 같다는 느낌?
네.
안 채워지는 거야, 마음이.
음,
그래서 마음이 안 채워지는 그런 어떤 남편이 있고 와이프가 있어도 뭔가 이렇게 채워지지 않는 부분이 있다.
음.
그래서 그거로 인해서 마음고생을 좀 많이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 그럼 선생님 우리 쥐띠 분들의 태어난 달로 봤을 때 그래도 금전을 타고난 월생은 좀 몇 월 생분들이 좀 복을 좀 지고 태어났을까요?
네. 이분들 같은 경우는 9월달, 음력 9월이에요.
음.
9월, 10월, 11월, 12월, 1월 생을 가지신 분들은 금전복이 많다고 봐야 돼요.
음.
자, 돈, 돈, 돈에서 미안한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 돈은 깔고 앉아 있어요.
음. 오. 그러면 이분들은 어떻게 보면 지금 좀 많이 힘들고 지금 많이 좀 고통 속에 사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오히려 말년으로 갈수록 좀 좋아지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신 거예요?
네. 아주 좋아지죠. 그래서 이제 자, 음력 9월달, 10월, 11월, 12월, 1월생 가지신 분들은 우리가 자, 살다 보면은 인생이 넘어지기도 하고 아프기도 하고 상처도 받는 게 인생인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공자말 써서 죄송합니다.
음. 음. 음.
근데 지금 이제 초년에 조금 풍파가 있고 환란이 있어도 이분들 같은 경우는 중년부터는 중년 말년은 아주 좋다고 봐야 돼요.
음. 음.
이 10월, 9월, 10월, 11월, 12월, 1월생 가지신 분들은 말년 복이 있다고 봐야 되겠죠.
음. 음. 그러면 선생님 반대로 좀 힘든 삶을 살아가야 되는 월생은 우리 쥐띠분들 중에서 몇 월생분들이 좀 있을까요?
이분들 같은 2월달, 3월달, 4월달, 5월달, 6월달, 7월달, 8월생 가지신 분들은 엄청 노력해야 돼요.
음. 음.
노력을 해야 되고, 공짜가 없어.
음. 음.
이분들은 몸고생을 하든 맘고생을 하든, 응?
음.
뭐 이제 몸고생 맘고생이 다 들어있어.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음.
그래서 좀 뭐랄까 그런 삶이 좀 넉넉지 않다고 봐야 되겠죠.
음.
넉넉지 않다.
음.
그래서 내가 육신이 힘들고 또 마음이 힘들고 여러 가지로 그런 어떤 고통을 좀 받는 그런 사주를 갖고 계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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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그런 분들은 좀 어떻게 살아가는 게 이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까요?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봐요. 농사꾼이 떼약볕에 가서 왜 농사를 짓겠어요?
음. 음.
가을에 수확하려고 짓는 거잖아요.
음.
그렇잖아요?
음.
그 수확을 하면 여름에 그 고생에 수확을 하면 자, 지금 젊은 사람들은 곡간이 뭔지 모를 거예요.
음. 음.
곡간은 그 농사꾼들이 곡간이라는 게 있어요.
음.
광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 다 저장을 하잖아요.
음.
그래서 돈이 필요할 때 그거 팔아서 쓰고, 근데 이제 9월달, 10월달, 11월, 10월생은 곡간에 곡식이 싹 정해져 있는 그런 주기예요.
음.
그래서 돈복 있다가 봐야 되고, 자, 뭐 2월, 3월, 4월, 4월에는 곡간이 빌 때야.
음. 음.
쉽게 말하면은 곡간이 빌 때기 때문에 본인의 의지로, 본인의 노력으로 어떤 삶을 살아야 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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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정신 바짝 차리고 사시는 분들이에요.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 여름생 아니신 분들이 머리는 굉장히 좋아요.
아. 음. 음.
진짜로 머리는.
음.
그래서 머리는 너무 좋아. 머리 너무 좋고 영리하고 똑똑하고.
음. 음.
근데 이제 이분들 같은 경우는 좀 삶이 뭐랄까 넉넉지는 않다.
음. 음.
뭐 돈이 힘들다든가 뭐 마음이 힘든다든가 뭐 아니면 도라고 하나가 얻으면 하나를 잃는 그런 형국이 되기 때문에 노력을 엄청 하시고 사셔야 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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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여름생 가지신 분들은 고달프시다 노력하세요.
음. 음.
그러면 분명히 그 결과가 있으실 거예요. 결과 있으실 거고, 또 어떻게 보면은 이제 10월, 9월, 10월, 11월, 12월, 1월생 가지신 분들은 뭐랄까 그 이제 이분들 같은 경우는 사주에 돈복이 있는 사주이기 때문에 쥐띠분들 화이팅 하시고, 자, 힘든 주기가 올해 이제 25년도만 조금 지나가면 26년도는 아주 인기가 좋다고 봐야 돼요.
음. 음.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조금 화이팅 하시고 힘내세요, 여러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 네.